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삼일은 아무래도 수능일과 더불어서 또 옵션 만기일도 함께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개장 시간이 좀 늦은 만큼 마감 시간 또한 네 시 반으로 이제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어, 현재 보고 계시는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 오늘 장중에 또 이십일 퍼센트나 되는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 고점 이천칠백오 원을 찍고 나서 현재는 또다시 이천삼백구십 원까지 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좀 아쉬운 상황이기도 하지만 현재 여-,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첫 번째 매수 신호부터 현재 구간까지 이 매수 타점에 따른 수-, 추가 수익률이 잘 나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우리가 팔 때가 아니라 조금 더 보유를 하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률을 크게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현재 우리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좀 열어놓고 봐야 되는 목표치가 좀 있습니다. 목표치 먼저 좀 말씀드리게 되면 기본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부터 저 같은 경우는 좀 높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삼천칠백팔십 원, 사천 원 라인까지 좀 보고 있고요. 자, 현재 보시고, 보고 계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이기도 한데 기본적으로 각각의 목표치가 조금씩 나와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첫 번째로 오늘 이천육백 원대 되는 가격에서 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현재 상승 N자형의 파동에서 목표치가 도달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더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구간에서 안착하는 흐름이 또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눠서 좀 확인을 간단하게만 해볼 겁니다. 어, 첫 번째로는 현재 더블유에스아이가 지니고 있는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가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재료가 있다고 해도 이, 이와 같은 추가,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돈의 흐름, 수급이 필요한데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조건이 모두가 만족스러울 때 결국엔 우리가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현재 재료적인 부분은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것처럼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으로 인해서 현재 오늘 장중에 나왔던 소식이 자회사, 이 뉴스를 함께 보시게 되면 자, 자회사 더블유에스아이의 자회사가 있는데 이 자회사가 현재 유럽 십구 개국의 자궁거상 로봇에 대한 특허 등록 결정이 완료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오늘 빠르게 좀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어, 유럽 특허 등록 결정이 아무래도 나왔던 만큼 이 추가적인 상승, 해외 매출처가 다변화되면서 수익이 크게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현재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의약품 및 의료기기 유통을 좀, 어, 기본적으로 한 이천 년대부터 시-, 진행을 해왔던 부분들이 있었고, 전국의 병원, 의원, 또 네트워크 기반으로 해서 안정적인 캐시카우가 발생되다 보니까 이러한 자금들로 마련된 걸로 인트로바이오 파마라고 하는 제약바이오 제자, 제조회사를 또 자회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자, 그 자회사가 또 마찬가지로 현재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런 부분에서도 또 추가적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비만 치료제라든지 또 두 번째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지 메디봇이라고 하는 자회사를 보유함으로써 그런 부분들이 유럽에 지금 현재 특허가 완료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우리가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라든지 유럽의 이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 이런 재료들로만 보더라도 단발성 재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 성장 가능성의 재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비만 치료제는 현재 우리가 주사제에서 경구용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에이아이, 의료용 에이아이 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 로봇에서도 분류가 많이 나뉘게 됩니다. 뭐 의료용도 있고요. 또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용도 있고 또 휴머노이드 로봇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결국에 각각 필요한 만큼 이 로봇의 테마의 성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실제로도 우리가 의료용 서비스를 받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의료 에이아이 서비스인데요. 뭐 수술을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어 치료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로봇이라고 하는 테마와 에이아이의 테마의 연관성, 그 속에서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 산업의 미래 성장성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현재 더블유에스아이가 가지고 있는 재료적인 측면은 어, 지-, 계속해서 지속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현재 이 더블유에스아이의 패턴을 좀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거래 대금이 빠르게 증가하는 흐름일 때부터 이 거래량 패턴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중간중간마다 계속 거래량이 들어올 때마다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다는 모습에서 이제는 지금 저점을 탈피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제 막 나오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뭐냐면 앞에서 어떤 세력의 움직임에서 주가를 밀어내리는 구간까지 이 각각 매집의 흔적이 좀 보이면서 지금은 그 매집의 첫, 첫 상승 초기 구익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왜 제가 목표치를 좀 크게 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이제 저점을 막 탈피하고 있는 가격권에서부터 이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점에서 이들의 수익 전략상 기본 백 퍼센트 수익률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이 목표가를 최고점까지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최소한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제 최종 목표치가 이 위쪽에 표시되어 있는 이 구간까지를 우리가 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건데, 지금 현재 구간 대비해서 위쪽까지를 갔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기본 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긴 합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이 수급적인 부분, 돈이 얼만큼 잘 들어오고 있느냐인데, 지금 우리가 좀 확인을 해봤더니 자, 오늘 하루만 보더라도 현재 더블유에스아이가 한국투자증권에서 오늘 하루만 해도 십칠만 주나 되는 물량을 빠르게 증가하는 흐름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지금 현재 매일 연일 매일같이 매수하는 흐름, 신한투자증권에서도 오늘 이십삼만 주나 물량을 들어오면서 최종적으로 지금 구월 달부터 십일월 사이에 신한투자증권은 오십구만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삼십이만 주, 한국투자증권은 삼십사만 주. 자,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빠르게 매수량을 증가시키고 있다. 그 말인 즉슨 분명한 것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결과적으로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모두가 성립이 됐다라고 봤을 때 결국에 이제는 뭐다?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것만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개인과 외인들 그리고 또 기관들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들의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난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개인들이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외인이나 기관들은 이거보다 한 다섯 배 수익률을 더 가져가게 되죠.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자, 그럼 만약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다. 자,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 세력들은 기본적으로 이거보다 또 다섯 배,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낸다라는 거예요. 자, 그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아무리 주가를 쌀 때 사더라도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이걸 언제까지 들고 가야 될지를 모르다 보니까 전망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중간에 좀 사-, 수익이 날 때 단기 차익 실현을 하기에 바쁜데 아무래도 이렇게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수익을 내고 나서 주가가 더 올라가는 걸 좀 보고 있자니 어, 아무래도 좀 잘못 판 것 같은데 싶기도 하고 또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보자니 또 머리도 아파오고 배도 아파옵니다. 자, 그러다 결국에는 내가 판 가격보다 더 비싸게 좀 다시 사다 보니까 주가가 빠르게 조정을 받을 때 또 오히려 손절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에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까먹게 되고 오히려 이런 걸 몇 번 했더니 계좌가 수익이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 세력들은 기본적으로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뭐 막대한 자금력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 현재 펀더멘탈 분석상, 어, 기저, 기업의 내적 가치를 판단했을 때 현재 주가 대비해서 아, 현재부터 언제까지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점에서도 사고 올라갈 때도 사고 조정받을 때는 손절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 전략에 따른 추가 대응. 그래서 결국에 실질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할 때부터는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다섯 배나 되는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 보면 결국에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즉 세력들이 살 때를 포착해서 우리도 좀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결국에 같이 팔면 우리도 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어, 기본적으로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좀 빨간색, 붉은색의 매수 신호가 보이실 거고 또 파란색의 매도 신호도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매수 신호가 나오게 포착이 되어 있고 그들이 팔 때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최근에만 흐름을 보더라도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 저희가 절대적으로 흔들리거나 털릴 게 아니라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그들이 매수를 형태를 띌 때 우리도 같이 따라서 들어가서 지금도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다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죠. 바로 매수 매도의 타점을 제가 방송에서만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대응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또 방송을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혼자 매매하시다가 오히려 또 손실을 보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는 좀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보완을 할까 해서 생각한 게 이제 바로 문자로 여러분들께 그냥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을 빠르게 다이렉트로 좀 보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료라든지 정보란 것, 정보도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소통방도 열어드리고 있는데요. 어, 잠시 이제 개인 연락처를 좀 옆에다 띄워드릴까요? 공공칠삼사사에 팔일영사. 자, 이곳으로 저 이 대표에 간단하게 대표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바로바로 여러분들 문자가 올 때마다 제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이라고 바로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간단하고 빠르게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을 그냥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는 만큼 또 그전보다 훨씬 매매가 쉽고 간단해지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도 좀 좋은 수익률 계속 꾸준하게 좀 높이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 그럼 이거 혹시 유료인가요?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생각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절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굳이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 말씀드릴까요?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움드리는 데 있어서 이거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힘이 나기도 하고 또 보람도 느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도 방송 중에 제가 이렇게 대가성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laughs> 아니 잘하시는 것 같은데 혼자 하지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 어, 제가 지금 벌써 올해로 마무리가 돼가는데 지금 현재 주식세계에 벌써 발들인 지가 십오 년째거든요. 내년이면 벌써 십육 년째가 되는데 이 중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만 봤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 솔직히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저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 그나마 뭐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잘 내고는 있지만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이 잘 나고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총 십오 년이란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제가 이렇게 좀 오래 해보니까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겠다라고요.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혼자 외롭게 또 고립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분명한 거는 우리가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다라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좀 열어드리고 있고 도움 요청하시라고 항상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것들이라든지 어려워하시는 것들, 뭐 종목, 종목 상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항상 질문들도 많이 해주시고 계시니까요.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해서 도움도 드리고 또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또 선착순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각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어, 다만 여러분들이 좀 받아보시기 위해서 제가 위쪽에 제 번호를 좀 띄우겠습니다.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영사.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저 이 대표의 대표라고 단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바로 이 자료들과 종목까지 빠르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좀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종목까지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좋은 수익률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긴 시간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